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KTB투자증권 영업부 이성웅 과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이성웅 과장이 찍은 상승 예상 업종은 스마트폰 부품주입니다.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상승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자, 스마트폰 부품주, 삼성전자가 좀 앞에서 지금 끌어주는 그런 형국인가 봅니다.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이 스마트폰, 그러니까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이 굉장히 좀 늘어난 상황이라 볼 수 있거든요.
네.
뭐 유월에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을 본다고 하더라도 일억 천이만 대로 물론 작년 대비해서는 감소한 거는 코로나십구 영향 때문에 있긴 하지만 어 우선 유월 달보다는 삼십이 퍼센트 늘어난 수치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이 수치는 이제 오월, 유월만 본다고 하더라도 이 개월 연속 증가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뭐 사월이 저점으로, 어 사월 저점으로 어, 이 스마트폰 판매량에 대한 부분이 어, 눈에 띄게 좀 늘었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어, 하지만 뭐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역시 뭐 코로나십구에 대한 확대가 아직까지 변수가 뭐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글로벌 스마트폰 이 판매량이 또 감소할 수도 있는 거는 좀 배제를 어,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어, 하지만은 지금 현재 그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 또 최저점에서 탈피했다는 점에서 봤을 때는 어, 긍정적인 신호라고 좀 볼 수 있겠고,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시장 점유율을 많이 늘리고 있는 현재 추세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역시 미국이 이 중국의 화웨이에 대한 제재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삼성전자 의 어, 어떤 스마트폰 그리고 이 애플의 중저가에 대한 어, 선호도가 어, 전 세계 높아진 상황에서 어, 이 관련 부품주들에 대한 수혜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특히 이제 인도 쪽만 본다고 하더라도 이 삼성전자가 유월 달에 이천삼백이십육만 대, 어, 작년 대비에서는 뭐 십 퍼센트 줄어든 수치는 맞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오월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수치를 좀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점유율도 이제 이월 이후 올해 이월 달 이후 봤을 때도 어, 늘어나는 수치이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의 그 갤럭시에 납품하는 이 스마트폰 부품주들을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기, 뭐 케이에이치바텍 이런 삼성전, 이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관련주들을 좀 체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일단은 어, 스마트폰 수요가 좀 회복세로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실제로 어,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좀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고 또 어, 중국 업체들, 화웨이 같은 경우가 미국의 제재를 받는 거에 대한 반사 이익, 또 실제 인도 시장에서 중국 업체들 대비해서 삼성전자의 어, 브랜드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앞서 나가면 결국은 그에 뒤따르는 부품주들이 수혜를 볼 수가 있다라는 설명으로 어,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피해야 할 섹터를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이성웅 과장이 찍은 하락 예상 업종은 반도체 중소형주입니다. 이제는 쉬어갈 때라고 코멘트해 주셨는데요. 자, 이제는 쉬어갈 때라는 것은 음. 그동안 많이 달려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쉬어야 되는 건지 어떤 겁니까?
어, 상황이 안 좋은 건 아닌데 말씀하셨듯이 전자죠.
음,
주가가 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약간의 좀 쉬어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어, 물론 이제 그 관련주들도 뭐 이제 유월 달, 칠월 달에 굉장히 좀 상승폭을 크게 키운 상태인데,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역시 뭐 삼성전자의 반도 어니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뭐 기, 그 전후로 해서 주가에 대한 상승률이 컸다라고 볼 수 있는데, 뭐 하지만 이 하반기 때 전망이 상반기 때만큼은 지금 현재는 녹록지는 않은 건 사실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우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반기 때 원래 좀 예정됐었던 이제 메모리 쪽 이 전자, 이 전공비 뭐 투자에 대한 부분이 약간 좀 늦어, 늦어지는 좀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 평택 이 공장에 대한 이 클린룸 투자가 원래 하반기 때 예정되어 있었지만은 내년 상반기로 좀 예, 그 미뤄진 상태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역시 그 예정돼서 백이십팔 단의 뭐 투자 시점 같은 경우에도 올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로 역시 미뤄져, 미뤄진 현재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이 반도체에 대한 이 생산 부분 같은 경우가 약간의 좀 그 안 된다는 것보다도 좀 지연되는 부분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이, 이 반도체 뭐 부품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질 수 있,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물음표가 좀 현재 달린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뭐 하지만 뭐 디램이나 낸드 가격이 뭐 이걸로 뭐 떨어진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이 반도체 쪽에서의 재고에 대한 확인 부분을 한 이후에 어떤 이제 반도체 부품주들에 대한 좀 투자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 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어, 특히 이제 반도체 쪽에서 중소형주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이 가지신 현재 상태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역시 뭐 디램이나 뭐 이런 낸드 가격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반도체 부품주보다는 대형주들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어떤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중소형주보다는 이 대형주 쪽으로 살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뭐 반도체 지금 산업 자체가 뭐 나쁜 상황은 아니지만 어쨌든 하반기에는 여러 가지 불투명한, 불확실한 그런 상황들을 좀 감안하셔야 되겠고, 어, 반도체주는 대형주가 조금 더 지금 힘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공략 종목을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종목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씨젠 한번 말씀드릴 텐데 어제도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올라서 좀 아, 부담스럽다라고 <laughs> 말씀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씨젠이 어, 어제도 이제 이렇게 계속 어제도 크게 오른 상황이 뭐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겠지만은 어, 이 분기보다는 삼, 사 분기 하반기 때에 대한 실적 부분은 그 전에 시장에서 예상치가 별로 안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이 분기 때 실적도 물론 영업이익이 천구백억 정도, 그러니까 작년 대비해서 우리 사천 퍼센트, 그 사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인데 이 삼, 사 분기 때도 이런 이 분기 때 실적에 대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네.
뭐 그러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어떤 시장 자체적으로 유동성 장세인데 어떤 종목들을 이제 뭐 사야 된다 이런 게 좀 갈팡질팡한 상황에서 이렇게 씨젠이나 또 삼성전자처럼 어떤 대표주와 그리고 주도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유동성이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역시 뭐 코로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재확산이 지금 뭐 미국도 그렇지만은 일일 확진자 수가 지금 육만 명대가 거의 기본으로 가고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뭐 브라질이나 중남미 쪽으로 이 코로나 확산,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증가하는 좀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씨젠의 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아니라 글로벌적인, 글로벌적인 어떤 수요 부분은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요. 뭐 이 분기 때 뭐 영업이익 육십 퍼센트 이상을 좀 유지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올해 안에, 어, 올해 전체적으로 예상 되는 이 씨젠의 영업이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이제 말이 오십 퍼센트지 이 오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그런 기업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제 씨젠을 어, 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너무 이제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뭐 펀드멘탈을 수렴하면은 지금 현재 가격 같은 경우에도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지금 증권사 같은 경우에 목표 주가를 뭐, 뭐 이십만 원, 이십이만 원 내놓지만 전부 다 돌파했거든요. 어, 추가적인 어떤 목표 주가 상향은 이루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어제 종가 이십삼만 팔천이백 원에 끝났는데 목표가 이십육만 원, 그리고 손절가 이십일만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뭐 이 분기 실적 씨젠 너무나 좋은 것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것이고, 하지만 이런 좋은 실적이 삼 분기, 사 분기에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속에서 어, 씨젠의 주가가 이미 많이 올랐지만 더 갈 자리가 있다라고 어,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 어, 스마트폰 부품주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반도체 중소형주는 조금 거리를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공략 종목으로 씨젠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린 투자 정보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성웅 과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